매물 특징 34의 강맥의 인기 타입 풍무역 도보 3분 거리 로열동 주인거주 입주협의 매물 설명 풍무 프로지오는 김포도시 철도 풍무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단지로 알렌 서울 및 수도권 도심으로의 이동이 편리합니다. 알렌 또한 단지 인근에 광역버스 등 버스 노선이 다양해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하며 알렌 장릉 글린공원 등 풍부한 녹지 공간과 쇼핑하기 편리한 대형마트가 인접해 있어 알렌 다양한 생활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알렌알 알렌 랜단지 주변에 김포 신풍초, 풍무초, 풍무중, 양도중 등 다양한 학군이 형성되어 있고 알렌도 국권으로 통학할 수 있어 안전하면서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알렌알 알렌 랜단지 내에 헬스장, 실내 골프 연습장, 사우나실 등으로 구성된 복합문화공간인 유치센터가 있으며 알렌숙 명여대와 함께하는 국내 최대 어린이집, 유치원이 있어 어린 자녀 보육의 최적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알렌단 지내를 가로지르는 산책로, 탁트인 전망의 수변 생태공원, 각종 테마 공원까지 알렌 멀리 떠나지 않아도 가족 간의 즐거운 피크닉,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